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이렇게 줄기와 잎이 붉은색을 띠는 식물들이 있습니다. 이 식물들은 바닷가 염분이 많은 곳에서 잘 자라는 나문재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개솔나물이라고도 불리고요, 해홍초라고도 불리는 그런 식물입니다. 오늘은 나문재의 모습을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요, 나문재는 이렇게 줄기가 올라오는데 이렇게 밑에서부터 가지가 이렇게 많이 치는 특징이 있습니다. 많이 치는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잎이 하나씩 어긋나는데 이렇게 뭐랄까요, 갈고리 모양으로 이렇게 잎이 꼬부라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단풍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저 위쪽에 잎을 보면 이렇게 뾰족뾰족 솔잎처럼 길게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보면 잎 겨드랑이에서 이렇게 꽃이 펴서 열매가 이렇게 두세 개씩 달렸는데, 이렇게 열매의 모습을 보면 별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가운데 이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이 터져서 씨앗을 퍼뜨리는 역할을 하는 걸로 생각됩니다. 오늘은 바닷가에서 염분이 있는 곳에서도 잘 자라는 나문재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